공이 이쪽에서 모든 거는 축구가 왼쪽에 일어나면 골은 여기가 넣으니까 비니까 빨리 이쪽으로 볼 줄 아는 축구를 살펴요. 그래야 우리가 축구를 전략적으로 이긴다고. 여기 온 걸 여기 또 주고 여기서 프레스는 빨리 전환을 하는데 패스를 강하게 해야 돼요. 공을 끌고 가는데 센터포드하고 요 사람하고 거리가 30m 이내로 상대는 안 뛰더라도 우리가 빨리 뛰어서 공을 앞으로 전진으로 플레이해요. 그 다음에 상대가 공을 가지고 패스를 맘대로 함부로 하지 못하게끔 해줘야 된다고. 그러니까 여기 하나, 둘, 세 명. 셋이 봐봐. 여기 상대가 이쪽 문전에 있을 때 요 하나, 둘, 세 사람이 수비를 좁혀서 그잖아. 패스를 맘대로 못 나가게 해주라고. 예. 전진으로 고요. 우리 뛰자고요. 다 한 발 앞서고. 오케이, 오케이. 자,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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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빨리 여기서 화이팅. 실버! 네. 자, 화이팅해요.